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28장을 읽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읽겠습니다. 안식일이 다하여 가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미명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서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수직하던 자들이 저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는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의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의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무덤을 빨리 떠나 제자들에게 알게 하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저희를 만나 가라사대 평안하뇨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무서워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여자들이 갈제 파수꾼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고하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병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가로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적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군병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의 명하시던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오히려 의심하는 자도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의 마지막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28장은 기독교의 핵심과 본질을 이루는 내용들 가운데 가장 중요한 내용의 하나인 부활을 다루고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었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모든 구속받은 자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죽음을 이기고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부활을 목격한 후에 다시금 새 힘을 얻었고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실제로 일어난 역사적 사건이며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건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1차적으로 하나님의 사자인 천사의 증언에서부터 증명됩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보려고 무덤에 당도했을 때 예수님의 시신은 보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천사가 그의 부활 소식을 알려주었습니다. 천사는 예수께서 부활하신 것을 맨 처음 목격한 증인이었으며 그가 직접 부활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것은 천사뿐만이 아닙니다. 천사의 증언을 들은 여인들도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직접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사람들에게 증언하였던 것이죠. 게다가 여인들뿐만 아니라 제자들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여러 차례에 걸쳐서 보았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증인은 셀 수 없이 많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6절로 8절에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태반이나 살아있고 어떤 이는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무덤을 지키는 자들로부터 전해들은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두려워하는 가운데 뇌물을 주고 병사들의 입을 막고자 하였습니다. 만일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 아닌 거짓이었다면 그들이 그토록 두려워할 필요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이 사실임을 여러 경로를 통해 확인했기 때문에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죽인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매우 사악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사악한 자들이었다는 사실은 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할 때에 정당한 내용으로 적법한 절차를 거쳐서 예수님을 죽이려 하지 아니하고 거짓으로 불의한 것으로 예수님을 죽이려 한 것에서 드러납니다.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처음부터 자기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불의한 방법을 사용하고자 했던 악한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옳지 못한 자들이었다는 것은 그들이 유대 군중을 충동질해서 무죄하다고 인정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강제했다는 것에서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그들 자신도 알았고 빌라도도 말했듯이 예수님은 무죄한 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무죄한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군중으로 하여금 악을 선택하도록 종용하는 아주 못된 방법을 사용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27장 20절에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멸하자 하게 하였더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백성들을 충동하고 선동해서 바라바 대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모습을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사악하다는 것은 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확인하고도 회개하기는커녕 병정들에게 돈을 주어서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이라고 퍼뜨리게 했다는 것에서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그들은 양심이 화인맞은 자들이었기 때문에 의인의 부활을 보고도 자신들의 죄를 돌이키기는커녕 오히려 더욱 악한 방법을 사용해서 진리를 거짓으로 훼방하려 했던 것입니다. 사람이 자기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혈안이 되면 이처럼 악의 노예가 되는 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 것을 손에 움켜쥐려고 하지 말고 오직 위의 것만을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올라가실 때에 우리에게 분부하신 명령이 있습니다. 그 첫째 명령은 복음 전파의 명령입니다.
그 명령에서 나타나고 있는 복음 전파의 대상은 선별된 대상이 아니라 모든 인간들입니다. 먼저 그리스도의 제자된 자들은 적극적으로 가서 모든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해서 그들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게 하여야 하는 사명을 받은 것이죠. 사도행전 1장 8절로 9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저희 보는 데서 올리워 가시니 구름이 저를 가리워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두 번째 지상명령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어서 그들도 하나님의 제자 되었다는 것을 만천하에 공포하라는 것입니다. 실로 땅에서 풀려야 하늘에서도 풀리는 진리의 원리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지상명령은 천국 복음을 가르치고 양육하라는 명령입니다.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라나서 충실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먼저 믿은 자는 나중 믿은 자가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양육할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신앙의 형제 자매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성숙한 신앙에 이르도록 도와주는 일에 열심을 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시어서 우리에게 영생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죄와 사망과 사탄의 권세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죽음을 반드시 이길 것이고 사탄의 머리를 밟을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 모두 주님이 주신 지상 명령을 기억하면서 땅끝까지 이르러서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야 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도록 믿음의 경주를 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28장을 읽고 함께 묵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삶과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강같이 흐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